20회 이렇게까지 목회 세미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쩌다 보니까 20회가 되었는데 횟수는 24, 5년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깜짝 놀랄 정도로 됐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한 줄 압니다. 이번 20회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야 하는데요. 지난 7월 29일 날 1차 기도회를 천안 꽃피는 교회에서 우리가 1차 기도회를 가졌고, 2차 기도회는 8월 9일 날 김포 베들레헴 교회에서 2차 기도회를 또 가졌습니다. 3차 기도회는 전주 임마누엘 신학교에서 이렇게 또 가졌고요. 그때는 제가 제 집안에 제 사랑하는 아우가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장례를 모든 집례하다 보니까 가지를 못했었습니다. 또한 제 4차 기도회는 지난 엊그제 21일 날 양평 전원교회에서 4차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마무리 기도에서 5차 기도회를 여기 현장이 되는 공주 유스호텔 현장에서 우리가 이 기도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마무리 역사를 이루어야 될 텐데요. 우리에게는 정말 시작이나 이제 진행이나 마무리나 모든 것이 다 한결같은 모습을 알아야 되겠고요. 우리는 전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를 불러 쓰시는 줄 알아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총리더자로 우리 문한표 목사님을 부르시고 또한 우리가 그에 함께 동참하면서 합력하여 선한 역사를 이루는데 우리 함께 동참한 한 지체가 된 줄 알아야 됩니다. 조금 더 의문이나 의심 없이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해야 될 줄 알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내가 사랑하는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 가지를 계획하시고 하신 줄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으로 또한 우리가 성령으로 은사로 우리 공역사가 나타나고 말미암아서 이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만이 아니라 찬양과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고요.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와 같이 2대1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 올려지는 것이, 바치는 것이 많아져야 될 줄 압니다. 내 몸을, 내 시간을, 내 모든 정성을 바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감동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무엇인가에 우리가 정말 느낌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응답으로 알고 이루어지게 되면 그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할 줄 믿으시고 복받을 수 있는 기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침받을 수 있는 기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살아야 나라가 살고 목회자가 깨달아야 나라와 민족과 백성이 깨닫게 되는 줄 압니다. 성도들이 바로 서야 정말 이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교육 모든 것이 바로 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변해야 내 가정이 변하고 정말 내 가정이 변화될 때 교회와 나라가 모두가 변화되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변화의 주체는 남이 아니라 나 자신인 걸 우리 깨달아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정말 일평생을 통해서 가장 정말 나를 귀하게 쓰시는 기회다 생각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그대로 순종으로 우리 겸손함으로 말씀받은 대로 섬김과 나눔과 돌봄의 역사를 위해서 존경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참된 역사 이루어져야 될 줄 압니다. 사랑하지 않고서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다 합력하는 것이고 사랑하면 모든 허물이 다 덮어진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남의 것은 잘 보여지지만 내 자신을 못 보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모든 허물과 어렵고 힘든 것은 내가 할 몫이요, 칭찬받고 정말 여기서 사랑받고 복받을 사람은 상대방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제가 늘 자주 쓰는 말이 로마서 13장 8절 말씀입니다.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짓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것은 율법을 다 이룬 것이라고 말씀하셔서 우리 정말 사랑으로 똘똘 뭉쳐서 이번 세미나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돌리며 아름다운 역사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일 내가 해야 될 줄 압니다. 또한 쉬운 것 칭찬받는 것은 남에게 공을 돌릴 수 있는 이와 같은 배려 양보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여기 나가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내가 변화받고 내 교회가 변화받고 부흥되고 발전하는 역사 나타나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천만만의 수가 문제가 아니라 한 사람 그 영혼의 변화받는 것을 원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영혼을 위해서 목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한국교회 하나 되는 역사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 정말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오늘 이렇게 6단계로 나눠가지고 모두 기도해 줬는데요. 이제 마무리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특별히 우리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 현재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나라가 바로 서고 이 모든 것은 우리가 변화의 주체가 되어야 되는데 교회가 바로 서면 될 줄 믿으시고요. 이 역시도 내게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을 알고 21세기 목회 성장의 모습 20여 년의 역사를 통해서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닌 걸 알아야 됩니다. 여기에는 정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의 귀하신 목사님들의 눈물이 있고 정성이 있고 희생이 있고 헌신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걸 통해서 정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주님을 뜨겁게 체험하시고 뜨겁게 만나고 변화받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셔야 됩니다. 이제 여러 가지 매스컴을 통하든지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언제 통일이 되냐 했더니 3년 내로 통일이 된다고 합니까? 믿어지십니까? 아무도 안 믿으시잖아요. 이게 여러분 아세요. 3년 내에 통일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무엇을 느끼냐면 통일이 중요한 것은 중요하지만 내부적인 통일이 돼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21세기 목회 성장을 통해서 우리 기도의 준비꾼들이 먼저 통일돼야 될 줄 믿으시고요. 나라가 여당이다 야당이다 이런 싸움할 때가 아니라 마음이 생각이 하나가 돼서 통일돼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갑작스레 통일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떻게 북한의 2,500만 명의 이와 같은 우리 국민들을 우리가 다 수용할 수 있는가 우리 생각해 봐야 될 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정말 여기 있는 우리가 한 30여 명이 지금 모여 있습니다. 우리가 21세기를 통해서 많을 때는 3,000명이요, 적을 때는 1,500명, 2,000명 이런 역사로 우리가 이루어졌는데요. 사람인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우리가 나라가 정말 잘 돼야 될 줄 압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는 여러분 우리 기도 제목을 삼는 거니까 딴 것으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금년에 10월달 아니면 내년 4월달부터 놀라운 변화 역사, 놀라운 이와 같은 이제 정말로 폭풍 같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지금 대비하고 준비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꼭 기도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꼭 어디를 가서 뭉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서 악한 왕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우리 모든 모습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이제 건강한 교회 나라가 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이고요. 한국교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의 부흥의 불길 타올리기 위해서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강사님들을 위해서 아까 기도 많이 했습니다. 또 참여하시는 모든 목사님들, 동역자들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나의 일이 우리 모두의 일이고 우리 모두의 일이 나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고 무엇보다도 가장 긴급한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고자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쓰시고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감 주시고 나에게 감동 주시는 것 내 그대로 순종하겠나이다. 하나님께만 우리가 응답받는 모든 말씀 가지기도 하고 오늘 6가지의 기도 제목 기억하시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청구하여 기도하시길 간절히 원하고 우리가 또한 이 봉사하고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그 감사를, 기쁨을, 즐거움을 우리가 먼저 체험할 수 있는 이런 계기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원하며, 특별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도 수백 명에게 이와 같은 전화를 하고 했는데 이번에 전단지가 못 알아서 참 제가 얼마나 안타까운지 알지를 못하겠어요. 전단지가 없어가지고요. 수백 명에게 하는데 정말 이와 같은 선한 일이라고 했는데요. 제일 핍박받는 게 목회자들입니다. 목회자들. 목사님들 전화하니까 나 목회하는 사람이요. 바빠서 못 갑니다. 지만 목회하는가? 지만 목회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한가해서 우리가 할 일 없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정말 그들까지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이 시간 정말로 나라 민족이 바로 서기를 원하며 교회가 바로 서기를 원하며 내가 변화되기를 원하며 21세기 들어서 놀라운 한국교회의 개혁 부흥 역사 이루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우리 정말로 여러분들 한 5분간 우리 간절히 기도하기 원한다. 주여 삼창합니다.